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 바리사이들에게서 하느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는 질문을 받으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사람들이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보라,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날을 하루라도 보려고 갈망할 때가 오겠지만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보라, 저기에 계시다 또는 보라, 여기에 계시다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서지도 말고 따라가지도 마라. 번개가 치면 하늘 이쪽 끝에서 하늘 저쪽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날에 그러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먼저 많은 고난을 겪고 이 세대에게 배척을 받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하느님의 나라와 사람의 아들의 날과 사람의 아들의 수난 예고가 짤막하게 언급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성에서 바리사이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과 제자들에게 이르시는 말씀이 비슷한 연장선상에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확실한 건 하느님의 나라와 사람의 아들의 날이 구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놓고 생각해 봅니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라고 말씀하신 배경에 우리는 하느님의 나라가 어디 장소적인 개념에서 벗어난 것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부터 저기까지는 하느님 나라, 그러니 하느님 나라는 여기, 저기, 여기 뭐 이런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어디 장소에 따라 구분되는 게 아닌 겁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라고 하시는 말씀은 비유를 들자면 뭔가 우리 옆집에 살고 계시는 하느님, 우리 동네 하느님께서 살고 있어요. 뭐 이런 정도인 겁니다. 만약 옆집에 사는 주인님과 이 속마음을 다 터놓고 살고 있다면 주님과 한, 한없이 가까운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대면대면하게 지내고 있다면 나와 상관없는 하느님으로 여기고 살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의 날을 언급하신 배경에 우리는 사람의 아들의 날이 시간이 흘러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맞이하게 되는 이 사건의 개념과는 다른 차원의 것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깨달음의 영역에서 벌어지는 것이지 시간의 흐름 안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겪게 되는 게 아닌 겁니다. 확실한 게 있다면 사람의 아들의 날은 고난과 배척을 받고 겪고 난 이후의 일이라는 점입니다. 간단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두고 짤막하게 나누었는데요. 하느님의 나라와 사람의 아들의 날, 그리고 수난예고 모두가 이 가볍게 여기며 흘려버릴 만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무겁게 다루어서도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해 묵상하되 너무 심각하게 또 바라봐서도 안 될 겁니다. 우리는 그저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그것이 이왕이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외아들 그리스도라는 걸 믿고 그분처럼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르면 될 노릇입니다. 생각건대 여기 제물진두 순교 성지에서 순교한 이 열 명의 치명자는 지상에서 하느님의 나라를 살았던 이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의 아들이 받았던 고난을 이어받아 배척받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하느님께서는 이들에게 순교의 월계관을 주셨음입니다. 아무쪼록 교우님들께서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용기 내어 믿으십시오. 부디 성령과 함께 걷는 신앙의 여정이 이미 여기 계신 하느님의 나라에서 사람의 아들을 올바로 모시고 살아가는 순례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